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선교인류학 5주차 첫 번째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5주차는요, 성과 젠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서도 이 젠더 관련해 가지고 엄청 이야기가 많죠. 예. 그 이야기가 포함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하여튼 그거보다는 조금 더 그 젠더에 대한 문화적 이해라고 하는 것, 그것을 중심으로 우리가 좀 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의 어느 동영상에서 본 건데요. 그 성과 젠더가 도대체 어떻게 의미가 다른지를 정말 잘 설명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예, 아주 간단하고요. 근데 아주 명확합니다. 자, 성은요, 엉덩이와 엉덩이 사이입니다. 그런데 젠더는 귀와 귀 사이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은 신체적인 것이고 젠더는 개념적인 것, 문화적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 자, 젠더에 대해서 우리가 문화적인 이해를 한다 그랬을 때 아주 흥미로운 그 문화 하나가 있습니다. 파푸아뉴기니의 후아라고 하는 부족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원시 농업을 하고 있는 부계사회 사람들입니다. 마을마다 가족끼리 모여 사는 것이 아니라 남자들의 집이 있고 그리고 부인과 자녀들이 같이 모여 사는 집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집들이 있어요. 가정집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남편들은 공동생활을 하는 겁니다. 예, 큰 집에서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의 그 세계관에는 뭐가 있냐면은 누라고 부르는 것이 있어요. 이 누라고 부르는 게 뭐냐 하면 우리 신체에 생명을 주는 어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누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누라고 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오갈 수가 있는 겁니다. 줄 수 있고 받을 수가 있고 얻을 수가 있고 잃을 수가 있는 겁니다. 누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건데, 자, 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 하면은 여자에게는 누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자에게는 누가 적어서 건조하다라고 하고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그 젠더를 나눌 때, 여성, 남성을 나눌 때 결정하는 가장 큰 근거는 뭐냐 하면 누가 얼마나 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많으면 페가파라고 부르고요. 누가 적으면 카코라라고 부릅니다. 자, 그 페가파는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은 남자 아이, 여자 아이, 그리고 출산기에, 가임기의 여성, 그리고 아직 자녀가 셋 이하의 폐경기 여성, 그리고 나이든 남자, 예, 이런 사람들이 페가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 사람들은 신체적 성이 남성이냐 여성이냐 상관없이 다 여성과 같은 젠더로 분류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각각의 가정집에서 모여 사는 겁니다. 그거에 비해서 카코라라고 하는 것은 노인 남성과 미성년 남자 아이들을 제외한 성인 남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폐경기에 들어서, 그러니까 자녀 셋 이상을 낳은 폐경기 여성을 또 카코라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그 성인 남성들이요. 예, 그러니까 생산력을 가진 성인 남성들, 그리고 폐경기를 지난 여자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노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 여자 노인, 그리고 성인 남성, 이 사람들은 하나의 젠더로 고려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마을에서는 내지는 이 부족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제 아이가 태어나요. 남자아이든 여자아이든 태어납니다. 그러면 그 마을에서 사는 겁니다. 예, 각각의 집에서 엄마랑 같이 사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이 뭐 방문을 할 수 있고 뭐 가족 생활은 합니다. 자, 그러다가 남자 아이가 성인 남성이 돼요. 그러면 누가 적어진 겁니다. 그러면 남자들의 집으로 이주해 갑니다. 그래가지고 수십 년 동안 거기서 삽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노인이 되잖아요. 노인이 되면 누가 많아졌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다른 가족들이 모여있는 옛날 집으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자, 그거에 비해서 여자는요, 어린아이 그리고 가임기 여성, 엄마로서 쭉 인생을 살다가 노년기가 되면 남성들의 집에 가서 살게 되는 겁니다. 예, 아주 흥미롭죠? 예, 하여튼 이런 식의 그 문화를 가진 그 후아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고요. 자, 이 문화적 젠더를 이해하는데 몇 가지 좀 그 원리들을 좀 얘기하면, 가장 먼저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이 문화마다 그 성 역할에 대한 이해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남성이 하는 것, 여성이 하는 것, 일본에서 남성이 하는 것, 여성이 하는 것, 미국에서 남성이 하는 것, 여성이 하는 것, 예. 그리고 나이대별로, 예, 남자 아이가 할 수 있는 것, 남자 노인이 할 수 있는 것, 뭐 이런 것들이 문화마다 좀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화에 따라서 어떤 문화는 이 성 역할이 아주 엄격합니다. 예.
한 예를 들면 예전에, 요즘은 안 그래요. 그 예전에는 여자가 배에 타면 재수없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예, 내지는 뭐 아침에 여자가 길을 걸어가면 뭐 그날 재수없다. 예, 우리 기독교 사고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 사고가 아니라 옛날 우리나라 전통적 사고입니다. 한 70년대까지 존재했던 거예요. 자, 그럼 그렇게 아주 엄격했었죠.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 부부 어부가 같이 배를 타가지고 낚시를 합니다. 예. 그리고 요즘에 누가 그 남자가 어디 여자가 어디 그런 말을 합니까? 오히려 남자가 정말 길을 양보하죠. 그렇죠? 예. 근데 또 어떤 문화에서는 아주 엄격하게 여자가 하는 것, 남자가 하는 것. 뭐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남자가 무슨 부엌에 들어가냐 뭐 이런 말을 했었죠. 그렇죠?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잖아요. 남자든 여자든, 예, 같이 하죠. 그리고 뭐 자녀 양육하는 것도 예전에는 뭐 엄마가 하는 몫이었지만 이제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죠? 예, 세 번째로 문화에 따라 엄격하게 고려하는 성역할 영역이 있고요. 또 좀 느슨하게 생각하는 성역할 영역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엄격하다고 해가지고 모든 것이 엄격한 게 아니고요. 엄격한 영역들이 있고, 근데 또 거꾸로 의외로 엄격하지 않은, 예, 성역할이요. 그 성역할의 구분이 엄격하지 않은 영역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 또한 문화마다 다릅니다. 예. 네 번째로 젠더의 범주 분류가 문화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 조금 전에 그 여러분에게 제가 설명해 주었던 그 후아라고 하는 부족이요. 예, 그 사람들이요. 예. 남자로 태어나서 남자로 자라서 남자로 늙고 남자로 죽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남자를 바라보는 모습은 어땠나요? 좀 달랐습니다. 예, 이렇게 젠더의 범주 분류가 문화마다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 문화적 젠더를 이해할 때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젠더가 또 문화에 따라서 사회적 지위와 연결되어 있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도 보면 여전히 학교에서는 선생님들이 많이 좀 바뀌었습니다. 뭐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자 교장 선생님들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 20년 전에는 남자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그리고 여자 평교사들이었다면 지금은 뭐 여자 교장 선생님, 여자 교감 선생님 많습니다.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요. 그쵸? 예. 근데 은행 창구는 어때요? 은행 창구는 대개 여자입니다. 그리고 지점장은요?
예. 뭐 예외가 있기는 하지만 대개 남자들입니다. 그 젠더와 지위를 보여주는 거죠. 예. 그 젠더가 어떠냐 내지는 성이 어떠냐에 따라서 사회적 지위가 좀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어떤 집단 안에서요. 내지는 사원과 부서장은 어떻습니까? 자, 사원과 부서장도요. 우리나라는 이제 뭐 남녀, 물론 여자가 덜 뽑히기도 합니다. 근데 하여튼 예전에 비해서 남녀 사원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다음에 그 뭐라 그럴까요? 그 관리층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 외국계 기업이나 스타트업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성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유능하냐, 예, 그것이 중요합니다. 외국계 기업이나 스타트업 기업 같은 경우에는요. 그런데 전통적 기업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예, 예외적으로 뭐 상무, 전무에 오르는 사람도 있기는 하지만 흔히 여자들 중에 부장도 쉽지 않고요. 그리고 이사 다는 건 더 어렵죠. 그렇죠? 예, 이런 것들 보았을 때 집단 안에서 젠더가 무엇냐에 따라서 지위가 결정되기도 하고요. 우리 모두가 다 아는 우리나라 장관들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나라에서 여성 장관이 될 수 있는 자리들이 뭐였나요? 예, 뭐 복지부 장관, 내지는 여성가족부 장관, 뭐 이런 정도 아니었나요? 그러다가 뭐 강금실 법무부 장관, 그리고 이번에 뭐 교육부 총리도 여자이죠. 그리고 또 최근에 법무부 장관이 또 여자가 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그것도 있었죠. 해양수산부 장관의 그 여자분이 되기도 했었죠. 그렇죠? 이렇게 여자분이 되기는 하지만 흔히 이런 경우는 좀 드문 경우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자, 이렇게 어떤 집단 안에 젠더가 무엇냐에 따라 가지고 그 집단 안에서 지위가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